착한 며느리 룻. 베들레헴에 나오미라는 여인이 살고 있었어요. 그녀에게는 남편인 엘리멜렉과 두 아들이 있었어요. 어느 해 베들레헴에 심한 가뭄이 들었어요. 살기가 어려워진 나오미와 엘리멜렉은 아이들을 데리고 모압으로 갔어요. 얼마 후 나오미의 남편이 세상을 떠났어요. 두 아들이 자라 어엿한 청년이 되자 나오미는 모압 여자 가운데 신부를 골라 결혼시켰어요. 큰 며느리는 룻이었고 작은 며느리는 오르바였어요. 10여 년 후 두 아들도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남편에 이어 두 아들마저 잃게 되자 나오미는 큰 슬픔에 빠졌어요. 마침 고향인 베들레헴에 풍년이 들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나오미는 고향에 돌아가야겠다고 며느리들에게 말했어요. 그러자 두 며느리는 말했어요. 어머니, 저희도 함께 가겠어요. 나오미가 말했어요. 아니다. 너희는 너희 고향인 이곳에 사는 게 좋아. 나오미는 며느리들에게 작별 인사를 했어요. 작은 며느리인 오르바는 남았지만 룻은 시어머니를 따라 나섰어요. 룻은 시어머니를 무척 사랑했어요. 어머니가 가시는 곳이라면 어디든 가겠어요. 어머니의 하나님이 제 하나님이 될 거예요. 룻은 나오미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가난한 나오미와 룻은 매우 어렵게 살아야 했어요. 보리를 거두는 계절이 되었어요. 룻이 나오미에게 말했어요. 어머니, 밭에 나가 보리 이삭을 주워 올게요. 룻은 날마다 남의 밭에 가서 추수하고 남은 이삭들을 주었어요. 룻이 이삭을 줍고 있던 밭의 주인은 보아스라는 남자였어요. 보아스는 밭에 있는 룻을 보았어요. 보아스는 일꾼에게 물었어요. 밭에서 이삭을 줍고 있는 저 여자는 누구냐?
나오미와 함께 모압에서 온 여자예요. 잠시도 쉬지 않고 이삭을 줍고 있어요. 보아스는 룻을 돕고 싶어서 이삭을 더 많이 가져가도록 남겨두었어요. 룻은 나오미를 정성껏 섬겼어요. 보아스는 룻에 관한 말을 듣고서 감동을 받았어요. 점점 더 룻을 사랑하게 되었지요. 마침내 보아스와 룻은 결혼했어요. 둘 사이에 오벳이란 아들이 태어났어요. 나오미도 무척 기뻐했답니다. 오벳은 훗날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 된 다윗의 할아버지였어요.